아, 보이시나요? 아. 음. 네, 안녕하십니까, 덕구네 팀입니다. 오늘은 쏘렌토 R에서 스텔스로 컵라면 먹고 오기 컨텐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보시는 것처럼 전기포트에 뜨거운 물을 끓여서 보온병에 담아가지고 가서 신라면에 물을 부어서 먹고 오겠습니다. 나무젓가락 당연히 챙겨야죠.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추적추적 오는데 스텔스 컵라면 하기 참 딱 좋은 날씨네요. 집에서 십오 분 정도 거리에 공원에 도착했고요. 이제 여기서 스텔스로 컵라면 먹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세팅 해볼게요. 신라면에 뜨거운 물을 부어보겠습니다. 삼 분 야무지게 기다려 보겠습니다. 기다리는 동안 누워 있을게요. 뭔가 이렇게 중형 에스유브이가 한 대 있으면은 뭔가 나만의 아지트가 있다는 느낌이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비록 똥차긴 하지만 이렇게 널찍한 공간에 이렇게 앉아서 라면도 하나 먹을 수 있고 정말 너무 좋지 않습니까? 깜깜한 밤에 이렇게 혼자 이렇게 있으니까 너무 좋네요. 라면이 다 익었나 한번 보겠습니다. 아직 좀 덜 익었어요. 좀 더 익힐게요. 어우, 맛있겠다. 아, 제가 저녁을 못 먹어가지고 퇴근하고 어우, 배고파서 못 참겠다. 한번 먹어볼게요. 자, 차에서 먹는 라면 맛 어떨지 한번 보겠습니다. 음, 너무 맛있습니다. 어우, 어, 차에서 먹어서 더 맛있어. 와, 아, 보이시나요? 아, 어, 정말 맛있네요. 와, 어, 너무 맛있어서 국물까지 다 먹어버렸습니다. 어우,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쓰레기를 치워주고요. 라면 하나 딱 먹으니까 쓰레기가 이거밖에 없네요. 네, 여러분들 원, 원상 복귀했고요. 이제 다 먹었으니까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Why do I try? Why do I try?